제가 한 십몇 년 전에 아우디 영업할 때 누가 이렇게 차 사러 왔어, 큐 세븐을. 그래서 막 하는데 뭐 아니 아니야, 형 말고 지금 딴 얘기하는 거야.
에이 세븐, 에이 세븐. 어.
<laughs> 큐 세븐 사러 왔는데 배병우였어, 그 사람이.
<laughs> 어.
그래가지고 진짜 그때 막 캐논이 좋아요, 니콘이 좋아요 막 이런 질문하고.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뜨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못나서 우리 컨텐츠가 안 좋아서가 아니야.
음.
유튜브가 병신 같아서. 우리를 못 알아보고. 우리 둘 채널이 제일 재밌는데. 어?
어, 이게 엘리베이터가 없어.
어? 이게 뭐지?
아.
아니, 이 카메라를 들이밀고 들어올지 몰라. 어?
이게 뭐야 이거?
뭐지? 비스포크 캐시미어.
와, 대박. 이거 새겨준 거예요, 이름을. 야.
이거
어, 이거
싱글 몰트 위스키거든 지금. 지금 여기 되게 건조하잖아요. 이 가습기처럼 깔아놨더니 이렇게 됐어.
어.
다 날라가고.
저기 김중만 작가가 찍은 거예요?
어, 저게 봄, 여름, 가을, 겨울 삼 집 앨범 자켓인데 저게 구십, 구십일, 이 년 뭐 그치?
몇 년도예요, 저게? 대박이다. 저거 저 인스타에서 지금 보고 봤거든요.
음, 음. 이것도 저 삼 집 앨범 녹음하러 봄, 여름, 가을, 겨울이 헝가리에 갔대.
아, 아, 거기
어, 헝가리에서 이제 야외 뮤직비디오 찍는다고 밖에다가 이제 기타를 바닥에 놔뒀는데 그 김중만 작가가 이제 찍으면서 야 이건 작품이다 그러고 찍은 거를 한 장만 인화한 거 이것도.
아, 찍으셨구나. 어, 비싼 거예요, 이거.
뭐 비싸다기보다 가격이 없죠 저거.
이게, 아, 그니까.
값을 매길 수 없는.
어. 제가 한 십몇 년 전에 아우디 영업할 때 누가 이렇게 차 사러 왔어, 큐 세븐을. 그래서 막 하는데 뭐 아니 아니야, 형 말고 지금 딴 얘기하는 거야.
에이 세븐, 에이 세븐.
<laughs> 큐 세븐 사러 왔는데 배병우였어, 그 사람이.
어. <laughs> 어.
그래가지고 진짜 그때 막 캐논이 좋아요, 니콘이 좋아요 막 이런 질문하고. <laughs>
제일 짜증나는 질문이네.
그 사람 얼마나 짜증났을까. <laughs> 마켓 시장은 캐논이 높아요, 이거. <laughs>
그 질문은 진짜 클래식한 질문이야. <laughs>
아, 창피하다, 창피해.
그 지금 당하고 있지 않아요? 댓글로? 어?
맞아.
잘 알지만 내가 성격이 되게 안 좋아요. 그 실제로 내 앞에서 그런 질문을 하면 내가 거의 죽여버리잖아. <laughs> 그 대답은 안 해주고 그 질문이 얼마나 <laughs> 같은지에 대해서 막.
<laughs> 맞아.
근데 이제 댓글로 하면 내가 알려줄 방법이 없잖아.
맞아, 맞아. 쓰, 쓰기도 힘들고, 진짜.
아니 근데 왜 그걸 내가 그렇게 불친절해지냐면 나도 블로그 처음 할 때는 성심성의껏 알려줬다?
어, 맞아, 맞아.
걔는 그게 궁금한 게 아니야.
맞아, 맞아.
질문해놓고 안 듣는 타입들 있잖아. 다 그런 타입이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예를 들면 뭐 캐논을 쓰고 있어 캐논이 더 좋다는 걸 기대했다거나 약간 그런 식의 각자가 원하는 대답이 있어가지고 대답 하나 많아야 사실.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저는 이렇게 유튜브 보다 보면 걔네가 짱인 것 같아. 아이티 유튜브 있잖아요.
음, 아이티 유튜버들.
그냥 그런 것만 나올 때 그냥 음. 소개해주고 그러면 되잖아. 네.
근데 나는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 솔직히 나는 내가 뭐 가장 전공은 주 분야가 자동차라고 할 수 있지만 자동차만 안 하는 이유는 우리, 아니 자동차가 전공이잖아 사실. <laughs> 직업이었잖아 오랫동안. 나도 내가 다루는 것 중에 원래 자동차가 제일 큰 부분이었고. 근데 우리 만나면 자동차 얘기 하나도 안 하잖아.
안 하지, 안 하지.
우리 만 <laughs> 일도 안 하거든 자동차 얘기. 그 지티 쓰리 갖고 와도 그냥 앞에 놓고 아 지티 쓰리구나 그러고 그냥 우리 딴 얘기 하거든.
음, 음.
그러니까 너무 그거에 매몰될 것 같아서 나는 하나만 하기가 싫은 거야.
그죠. 그죠, 그죠.
내가 관심 있는 거는 뭐 많은데 뭐 음식 얘기도 하고 싶고 뭐 커피 얘기도 하고 싶고 컵 얘기도 하고 싶고 빨대 얘기도 하고 싶고 이런 거지.
그건 맞아. 그건 맞아. 맞아, 맞아. 음,
나는 컨텐츠 만드는 일을 이십 년 넘게 했잖아요.
맞아요.
모든 유튜버의 선배거든 사실은.
맞아.
경-, 그들이 나를 선배로 안 여기는 건 알고 있는데 어쨌든 난 그들이 지금 한 길어야 십 년 한 일을 이십 년 넘게 했단 말이야.
맞아, 맞아. 음,
한 분야만 하다 보면 뭐가 생기냐면 일단 첫 번째는 매너리즘이 생기고 그냥 하던 대로 하는 거 매너리즘이 생겨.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잘하는 사람들은 그 매너리즘을 없애려고 매너리즘을 없애야 돼 라고 하면서 그 뭐라 그러지, 강압적으로 없애려다 보면 부자연스러워져. 생각해보세요. 아이티 유튜버 중에 뭐 누군지 몰라. 제일 잘 나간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음,
구독자가 뭐 한 백만, 이백만 뭐 된다고 쳐. 그 사람이 몇만 원짜리 가성비 유에스비에 관심 있을 것 같아요? 관심 없어. 지금 관심 없는 걸 얘기한다고.
음, 맞아, 맞아. 그건 맞아.
그렇잖아. 무슨 뭐 가성비 노트북을 소개, 무슨 관심이 있어 가성비 노트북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렇잖아. 제일 비싼 거 주세요지 그냥.
음,
버는 돈이 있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관심 없는 얘기를 하게 되니까, 아 그게 더군다나 그것도 한 분야에서 아이티라 그래봤자 뭐 한 분야지.
그건 맞아.
혼자 캠핑 오케이.
음.
어, 호, 나 먹방은 이해 못하겠어.
<laughs> 이해 못해, 먹방. <laughs> 아니, 먹방은 이 다른 나라 사람들도 많이 보는 것 같아, 느낌에. 맞아요. 그죠? 그냥.
그게 뭐 푸드 포른이라 그래서 그러니까 포르노 같이 보게 돼 있어.
음, 음, 음,
나도 먹고 싶고 막 그냥 그냥 이렇게 홀리게 돼 있는 거야. 근데 우리는 시간을 그렇게 쓰는 사람이 아니라서 일단 못 보는 거고, 아무 의미 없이 뭔가를 지켜보고 있는 걸 못해요 우리 둘은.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 스타일이 아니야. 그게 뭐 올리기만 하면 몇십만이 오른다 그래도 우리는 관심 없는데 뭐 그걸 할 일은 없을 것 같고, 저는 수염식회도 나갔었고 미식으로 따지면 사실 뭐 미식가잖아요 제가.
음, 맞아.
뭐 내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
네, 맞아.
근데 음식 컨텐츠를 잘 안 하는 이유는 뭐냐면 푸드 포르노를 찍기 싫고 나는, 그리고 식당에서 뭔가를 찍는 게 좀 폐를 끼치잖아 그 식당에.
음. 그러니까 나도 그게 좀 그렇더라고, 사실.
물론 뭐 홍보가 되니까 요구를 하면 시간을 따로 내주기도 하겠지만, 그리고 내가 내가 인스타에 음식 사진 잘 안 올리잖아.
음. 음.
근데 이걸 못 찍어. 나오면 난 먹어야 돼. <laughs>
그니까, 맞아. 맞아. 그 오사카 사람들, 그런 사람들 다, 다 협, 협의를 한 다음에 가서 찍는 거잖아.
그렇죠. 네.
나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과정이나 그 자체가 너무 좀.
오사카 사는 사람. 나는 마츠다상 그분은 모르는데 그거 찍으시는 분, 거기 씨피가 내 삼십 년 된 지인, 지인이야.
아, 진짜요?
옛날 나 학생 때 홍대 앞에서 매일 밤 만나서 뭐 음악 듣고 기타 치고 막 그러던 형이야.
아, 진짜? 아, 그 사람 되게 감각이 있던데.
장난 아니잖아. 음악도 직접 만드는 거야, 그 형이.
네. 그니까 그 예술이더라고, 진짜 예술.
편집이 예술이잖아. 그 형이 페이스북으로 뭐 얘기해가지고 동환아 잘 지내니 뭐 그러고 이제 막 그 한동안 이제 못 만나다가 오사카 사는 사람들이 시작이 된 거야. 그리고 빵 터졌잖아. 내가 다시 전화를 했지. 형, 콜라보 한번 해요. 지금 콜라보 연예인들이랑 많이 하시잖아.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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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나오잖아요.
대답이 없어, 내 콜라보 제의.
저기 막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 대선 주자 삼 등일 때 돈을 줘야지. <laughs> 일 등일 때 돈 주면 기억도 못한다고. <laughs>
그러니까. 아니, 대통령이 된 다음에 내가 연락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인터넷에서 잠깐 봤는데 원래 자기 혼자 하다가 음. 좀 시-, 지지부진 해가지고 안 하다가 음. 그분을 만나가지고 그냥 빵 떠가지고 그렇게 됐다고 하더라고, 진짜. 음. 와, 대박인 것 같아.
그 형이 원래 가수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음악 하다가 그 일본으로 건너가서 음악해서 꽤 유명한 가수, 일본에 팬도 많고 그러던 사람인데, 아, 영상을 뭐 예술로 찍는 거야.
아니, 근데 원래 전공하지도 않으셨는데 그렇게 잘해요?
그러게, 감각이 있는 거야.
대박이다. 그 전에 뭐 레퍼런스가 있으세요?
음악가였죠.
아, 무조건 영상은 처음이네.
그러니까 뭐 가수라기보다 뭐 프로듀싱도 하고 뭐 그런, 그러니까 제작에 대한 경험이.
아, 거기, 나, 거기 나오는 처음에 인트로 음악이 그럼 다 직접 하신 거예요?
어.
대박이다. 요즘에는 뭐, 뭐 어떤 관심 가시는 게.
지금 뭐 새 아이템은 여기는 없는 것 같고, 요새 이제 좀 너무 이제 비싼 거 많이 했으니까 국산 제품 좀 눈여겨보고 있고, 국산 제품 중에 좋은 거.
음, 음, 음. 뭐 전 짧지만, 이 년도 안 됐지만, 전 이제 뭐, 예를 들면 본의 아니게 시계가 많이 주가 됐잖아요. 근데 시계 이외의 것들, 내가 관심 있는 것들을 해, 하면 이제 이 보는 층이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좀 덜 보죠, 그거를 거의. 그런 게 좀 많더라고. 그러면은 이게 사람이니까 또, 아, 이런 콘텐츠 좀 안 해야 되나. <laughs>
지금 보면 우리 둘이 되게 유튜브를 둘 다 시작하기 전부터 친하게 됐지만 공통점이 하고 싶은 것만 하는 거잖아요.
맞아, 맞아.
자기 하고 싶은 것만.
<laughs> 맞아.
아니, 나는 그나마 뭐 이렇게 좀 채널도 좀 커지고 하니까 의뢰가 들어오면 그래도 난 내가 관심이 있는 거예요.
네. 네.
나한테 관심 없는 건 안 해요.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내가 절대 안 쓸 물건도 리뷰할 때 있거든요, 가끔.
음, 음.
근데 그게 어떤 이유냐면 음. 나는 포르쉐에 관심이 있고 포르쉐 살 거야. 근데 그러면 포르쉐급인 급의 차들만 리뷰를 하냐 그러면 그건 아니잖아.
그죠, 그죠, 그죠. 맞아, 맞아.
옷도 좀 다른 얘기고. 왜냐면 뭐 유니클로 입어요?
네.
입잖아.
<laughs>
유니클로는 입어요, 부자들도.
음, 음,
왜냐면 뭐 잠옷이라든지 내복이라든지, 내복을 뭐 로로피아나 가서 살 거야?
음, 음, 음.
그건 아니잖아.
그런 것들을 골라서 나는 하는 거고, 여기는 지금 진짜 그냥 내가 쓸 것만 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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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협찬 없이. 그 공통점이 있는데 그게 문제가 뭐냐면 우리는 이게 다양하잖아, 넓잖아.
음, 음.
그럼 알고리즘이 이걸 읽지를 못해.
아,
얘가 뭔지를 판단을 못해.
음,
그러니까 우리가 뜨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못나서 우리 컨텐츠가 안 좋아서가 아니야.
음.
유튜브가 병신 같아서 우리를 못 알아보고 우리 둘 채널이 제일 재밌는데. 어?
형님 그래서 요즘에 관심 있는 차는 <laughs> 없죠?
나 이거 비밀로 해야 되는데 오다했어. 어차피 기다릴 거 오다를 했어.
음.
기한이 없대. <laughs> 언제 나올지 알 수가 없대.
아, 진짜요?